원래 조명을 이천십육 년도에 조명을 시작했죠. 하고 있다가 작년부터 이제 한솔동이 좀 많이 침체되기도 하고요. 이제 먹거리가 좀 많이 없어서 제가 이제 한번 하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직접 이렇게 영업 신고증을 내가지고 정식으로 이제 진행을 했죠. 아, 예, 생각보다 이제 세종시 자체에 호떡이라는 게 별로 없다 보니까, 예, 뭐 다른 곳에서도 많이 드시러 오시더라고요. 이제 뭐 이쪽 상권 자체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약간 많이 치우쳤죠. 예, 많이, 예, 유동인구도 많이 줄어들었고, 이제 공실이 많이 생기면서 어떤 상권이 많이 사실은 힘들어졌죠. 그리고 이제 뭐 월세 부분도 어떻게 보면 건물주들과 이제 상생관계가 돼서 그게 해소가 되거나 서로 이제 조금 조절이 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걸로 인해서 지금 사실은 많이 나갔죠. 그래서 뭐 건물주와 임대인들이 좋게 잘 상생이 돼서 이것도 이제 활성화가 돼서 많은 사람들이 좀 다녔으면 좋겠죠. 활기도 좀 많이 띄고, 예, 좀 진짜 더불어 사는 세상, 예, 그렇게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 한솔동이 그래도 첫마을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 세종시 최초로 생긴 데기 때문에 조금 이제 원도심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이제 많이 이제 시에서도 신경을 많이 써주셔서 이쪽이 좀 많이 활성화가 될 수 있는 방안을 좀 많이 구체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솔동 노을길 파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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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